고객이 이거 뭐예요? 하고 물어보면은 저도 모르게 입에 모터가 들어가요. 막 주주주주주주주주. 아, 고객님 이건 어쩌고 저쩌고 어떻게 해서 뭐 어쩌고 막 설명을 떠들어요. 신나서 일, 이십 분 떠들고 나면은 이제 저 혼자 자화자찬을 하죠. 아, 나 오늘 설명 찢었어. 아, 나 오늘 최고였어. 요거 착각이에요. 고객은 도망갑니다. 그리고 집에 가서 내 연락처 차단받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딜황입니다. 그 많은 사람들이 그 영업을 잘하는 사람은 말을 굉장히 잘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그런데 나는 말을 잘 못해. 말주변이 별로 없어. 그래서 혹시 포기하시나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아닐 거예요. 주위에 영업 일 등 하시는 분이나 되게 잘 나가는 대표님들 한번 보세요. 그런 분들 의외로 없습니다. 오히려 무서운 침묵을 하는 사람들이 일 등을 합니다. 영업에서 말을 잘하는 것보다 잘 듣는 것이 오만 배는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이거는 제 느낌이 아니에요. 데이터가 증명을 해요. 인공지능 영업 솔루션에서 통화 백만 건을 분석을 해봤어요. 상위 일 퍼센트의 실적을 내는 스타 영업사원들이 대화 시간의 절반 이상 오십사 퍼센트를 듣는 데 신경을 썼습니다. 반면 실적이 나쁜 저성과자들이 자기가 칠십이 퍼센트, 그러니까 거의 자기 혼자 떠들었습니다. 이제 전설의 영업왕 프랭크 베트거도 그 벤자민 프랭클린의 십삼 가지 덕목 중 침묵을 두 번째 원칙으로 삼았어요. 그 지식은 그 혀가 아니라 귀를 통해서 얻어진다는 걸 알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영업은 고객을 말로 이겨먹는 말싸움이 아니라 고객의 문제를 진단하는 상담이에요. 자, 그러면 말주변 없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고객이 말하게 할까요? 바로 질문을 잘하는 겁니다. 그런데 좋은 질문을 던지는 거, 이게 진짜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팀원들이 이렇게 팀장님 저 궁금한 거 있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그 얘기부터 해요. 너 네이버 검색해서 나오는 거면은 죽는다. 그만큼 질문하는 것이 정말 정말 힘들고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고객이랑 미팅할 때 이거 하나만 딱 책상에 올려놓고 상담에 들어가요. 자, 요게 이제 제가 꺼내놓고 쓰는 저의 병기입니다. 이게 뭘까요? 바로 질문 리스트예요. 질문할 거 꺼내놓고 상담한다고 쪽팔려 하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의사가 그 환자를 진료할 때 차트 보고 진료하죠. 이거는 고객의 정보를 완벽하게 캐치해서 최고의 컨설팅을 위한 전문가의 필수 도구예요. 이 종이에는 세계적인 세일즈 전문가 릴라컴의 스핀 전략이 담겨 있어요. 이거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질문지 순서대로 고객한테 읽어주시면 돼요. 자, 내용을 볼게요. S, Situation. 지금 어떤 거 쓰고 계세요? 상황 파악하는 겁니다. P, Problem. 쓰시면서 뭐가 제일 답답하세요? 문제의 발견을 위해서 하는 질문입니다. I, Implication. 그게 해결이 안 되면 나중에 손해가 얼마나 될까요? 이거는 위기감 조성입니다. N, Need Payoff. 그게 해결되면 얼마나 편해질까요? 해결책 제시. 아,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또 하나만 추가할게요. 언제 하실 겁니까? 이거는 모든 영업에서 필수예요. 이제 영업 짬 좀 차면은 이제 그래요. 이제 아, 나 고객 얼굴만 봐도 삼 초면 다 보여. 그 사람의 팔십 퍼센트는 알고 있어. 뭐 살 사람인지 말 사람인지 뭐 간 보는 사람인지. 내가 <laughs> 바로 그랬어요. <laughs> 건방 떨었어요. 그런데 알아도 질문하는 것과 알아서 넘겨짚는 것, 이 차이가 실적의 오십 퍼센트를 갈라요. 진심 한 번 보고 다 알 거면 <laughs> 제가 청담보살을 하지. <laughs> 그런데 이 종이 한 장 꺼내서 질문 프로세스를 지키지 않으면 나중에 그 내가 몰랐던 이십, 삼십 퍼센트의 아주 미세하지만 결정적인 정보를 놓치게 돼요. 고객이 저를 떠나는 이유, 고객이 나를 컨택하지 않은 이유, 바로 그 이십 퍼센트 때문이에요. 내가 다 안다고 질문을 건너뛰는 순간 고객은 아, 이 새끼 지 말만 하네 하고 그냥 집에 갑니다. 어, 제가 생각하는 영업은 음, 운이나 쇠복이 아니고 철저하게 계획된 설계예요. 굉장히 또 중요한 게 있는데 질문 프로세스가 기억이 뭐 안 난다. 어렵게 이것만 기억하세요. 그 베트거의 필살기인데 고객이 이제 우리를 거절하거나 아니면 다른 이유에서 조금 더 생각해 본다고 할 때 why, 왜 그렇게 하십니까를 반드시 물어보세요.
이것도 절대 창피한 일이 아니에요. 그리고 하나 더, 그 이후에 또 다른 걱정거리는 없으신가요? 이걸 물어보면은 이제 고객이 숨기고 있던 진짜 이유가 튀어나와요. 예를 들어서 뭐 돈 문제, 아니면 배우자의 반대 문제. 그래서 이것들을 해결해 준다? 고객에 대한 신뢰도가 확 올라가고 계약 확률이 더 더 더 더 더 올라가게 됩니다. 자, 이제 원리는 알겠는데 뭐 딜황님, 저는 보험업계에 있는데 뭐라고 물어봐야 돼요? 또 다른 분은 저는 옷가게 하는데 뭐라고 물어봐야 돼요? 뭐 저는 프리랜서 디자이너고 뭐 클라이언트한테 쫄아서 말도 못하겠어요. 그래서 제가 업종별로 다섯 가지를 만들었어요. 금융, 보험, 부동산. 요거는 이제 고객의 미래 불안을 자극하는 질문. 그리고 이제 매장이랑 자영업 하시는 분들, 그냥 둘러볼게요 하는 손님 붙잡는 질문. 그리고 이제 프리랜서들 있죠. 뭐 싸게 해주세요 하고 나의 값어치를 떨어뜨리는 그 클라이언트를 방어하고 제값받는 질문. 교육 분야에 계시는 분도 많이 계시잖아요. 깐깐한 학부모님들 안심시키는 상담 질문. 요즘에는 이제 건강이나 그 건기식도 네트워크에 계신 분도 많이 계세요. 그래서 지인한테 강매 안 하고 전문가처럼 보이는 질문. 요렇게 다섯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어, 보시면은 이제는 핵심 의도랑 핵심, 이 질문의 핵심 포인트가 무엇인지까지 같이 달아놨어요. 그래서 고객한테 질문을 하면서도 이 질문에서 내가 얻고자 하는 목표를 명확하게 할 수 있도록 같이 담았습니다. 이거 <laughs> 어디 돈 주고 못 사는 거예요. 어, 제가 거의 한 십오 년 동안 저만의 노하우가 담긴 시크릿 자료고요. 이거 우리 신입한테도 안 보여줬던 건데 오늘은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이걸 풀게요. 어, 솔직히 말주변 없어도 돼요. 뭐 낯을 좀 가려도 돼요. 영업은 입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귀랑 종이 한 장 그리고 공감하는 겁니다. 이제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 프로세스 그냥 종이 한 장 들고 가서 그냥 읽으세요. 여러분의 입이 닫히고 고객의 입이 열리면서 여러분의 통장 잔고도 올라갈 거예요. 자, 이제 이 자료 만드는 법을 알려드려야 되죠. 음, 첫 번째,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세요. 댓글로 자료 신청합니다 라는 문구와 함께 여러분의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세요. 혹시 개인정보 유출이 부담이 되시는 분들은 제 메일 주소 달아놓을게요. 여기에다가 저는 어떠어떠한 질문지가 필요합니다 라고 저한테 메일을 그냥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답장으로 그 파일 자료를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주변 없는 여러분들의 페이스메이커 딜황이었습니다. 오늘도 경청하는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City lights flicker bright.